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 신약성경 이백칠십사 페이지입니다. 우리 어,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어, 시련을 이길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 시련을 이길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어, 선포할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어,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에 어, 이 어, 말씀을 쉽게 어, 번역해 놓은 표준 새번역, 그 사실 여기 개역, 우리가 지금 보는 이 성경은 개역 개정판인데요. 조금 번역이 어렵고 잘못된 부분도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아, 아주 쉽게 우리가 이해하기 쉽도록 번역을 해놓은 표준 새번역. 여러분, 우리가 인터넷에 이렇게 표준 새번역을 치면은 성경 구절이 나옵니다. 거기 표준 새번역에는 이 오늘 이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을 어떻게 번역해 놓았는지 제가 천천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람이 흔히 겪는 시련 말고는 여러분에게 덮친 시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흔히 겪는 시련 말고는 여러분에게 덮친 시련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시련과 함께 벗어날 길도 마련하여 주셔서 여러분이 그 시련을 견디어 낼 수 있게 하십니다.
표준 새번역에는 이렇게 아주 쉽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겪는 시련이라는 것은 모두 다 누구에게나 있는 공통적인 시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시련을 당할 때 이 시련은 나만이 겪는, 다른 사람은 이런 시련이 없는 것 같은데 나 혼자만 겪는 시련이 아닐까, 우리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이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흔히 겪는 시련 말고는 여러분에게 닥친 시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겪는 시련이 다 공통적이라는 것입니다. 공통적인 시련을 다 겪는다는 것입니다. 강영일 형 좀 더우세요. 에어컨 좀 틀어드릴까요? 아, 에어컨 좀.
그럴 거예요.
예, 이쪽에는 좀. 어.
네.
마스크를 끼니까 좀 더우시죠? 네. 그러니까 사람이 겪는 시련은 다, 모두 다 사람마다 다 공통적으로 겪는 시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은 미쁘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이 신실하다는 말은 하나님은 우리가 믿을 수 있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잘 아는 목사님은 늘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람은 믿을 만한 대상이 아니고 사람은 어떤 대상이냐? 허물을 덮어줄 대상이다. 사람은 허물과 부족함이 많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은 어떤 대상이냐? 허물을 덮어줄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을 만한 대상이지만 사람은 허물을 덮어줄 대상이다. 사람은 사랑의 대상이다. 늘 어, 제가 아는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을 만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은 미쁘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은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마다 다 겪는 시련이 공통적인 시련인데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능력 이상으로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그런 시련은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시련을 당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피할 길, 벗어날 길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딱 요지가 두 가지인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능력 이상으로 어려운 시험은 주시지 않는다. 우리의 능력 이상으로 그런 시련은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또한 시련당할 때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마귀가 반드시 우리를 시험합니다. 마귀가 반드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마귀는 반드시 역사해서 우리가 우리가 가진 이 믿음을 흔들어 놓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것이 바로 마귀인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굳게 믿는다면 우리의, 우리에게 닥쳐오는 어떠한 시험이 와도 우리는 능히 이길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어려움 때문에 쓰러지는 것이 아니에요. 어려움 때문에 쓰러지는 것이 아니고 믿음의 싸움에서 우리가 질 때 쓰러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믿느냐? 믿는 자는 이긴다는 것입니다. 시련이 와도 이긴다는 것입니다. 어려움을 당할 때 마귀가 역사, 마귀가 역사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도록 하고 기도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그리고 낙심하고 좌절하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이 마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마귀가 원하는 대로 우리는 끌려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유독 왜 나 혼자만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되나? 왜 나만 이런 어려움을 당해야 되나? 그런 좌절감이 들게 하는 것이 바로 마귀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 사이에 오랫동안 전해져 내려오는 어, 이야기가 있습니다. 슬픔의 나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들이 이 슬픔과 고통을 당하면은 천사가 그 사람을 데리고 슬픔의 나무, 슬픔의 나무로 데려간다는 것입니다. 이, 이 슬픔의 나무로 데려와서 이, 이 슬픔을 당한 사람에게 네가 가진 그 슬픔의 옷, 고통의 옷을 다 벗어서 이 슬픔의 나무에 걸어놓아라. 그렇게 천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어, 슬픔을 당한 사람이 자기가 가진 슬픔, 고통을 다 훌훌 벗어 던져서 이, 이 슬픔의 나무에다가 걸어버립니다. 그러면은 천사는 그, 그 슬픔의 나무에는 많은 슬픔을 당한 사람들이 모두 다 제각기 슬픔의 옷을 다 걸어놓았습니다. 그러면 이 천사가 이, 이 사람을 데리고 이, 이 슬픔의 나무를 한 바퀴 돌면서 다른 사람이 벗어놓은 그 슬픔의 그 사연들을 한번 읽어보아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사람이 슬픔의 나무를 이렇게 돌면서 다른 사람들이 슬픔을 당한 그런 어, 사연들을 이렇게 쭉 읽어봅니다. 그러고 난 후에 이 천사는 그러면 너는 이제 이 슬픔의 나무에 걸어놓은 다른 사람이 벗어놓은 그 슬픔의 그 옷 중에서 너가 가장 어, 가볍다고 생각하는 것 한 가지를 골라서 어, 가져가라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이, 이 슬픔의 나무를 쭉 둘러보고는 최종적으로 선택하는 것은 무엇이냐? 결국은 자기가 벗어놓았던 그 옷을 다시 입고 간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이 당한 이 슬픔의 사연들을 쭉 읽어보니까 그래도 내가 당한 슬픔이 그래도 나에게는 가볍구나. 그래도 내가 감당할 만하구나. 다른 사람이 당한 것보다는 내가 당한 슬픔이 그래도 조금 가볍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자기가 벗어놓았던 그 슬픔의 옷을 다시 입고 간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전하는 바는 그러니까 그래도 내가 당한 슬픔이 나에게는 제일 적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욥은 정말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가장 큰 시험을 당한 것이 바로 욥이 아닙니까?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자식도 다 잃어버리고 그리고 자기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 종기가 나서 그렇게 괴로움을 당하고 그렇게 사람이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당한 사람이 바로 욥입니다. 그런데 이 욥이 당한 이 시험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욥에게 이런 큰 시험을 허락하셨을까요? 욥이 감당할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욥을 믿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신앙생활 하면서 시험이 없었으면 좋겠다. 나에게는 어려움 없이 좀 이렇게 순탄하게 살아가면 좋겠다. 우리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시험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그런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자란다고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을 보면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하려 함이라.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이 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련을 만날 때 우리의 이 믿음이 인내를 인내하게 되는 힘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인내하는 힘, 이 힘을 가질 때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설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셨던 다윗도 그런 고백을 합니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게 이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율례를 배우나이다. 하나님이 가장 사랑했던 다윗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난을 피해서 하나님의 품 안으로 들어갔어요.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 품 안으로 들어갔는데 하나님 품 안에 들어가 보니 하나님 품 안이 가장 복되고 가장 영광스러운 곳이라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 고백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예수님이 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너가 그렇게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하고 저주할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미리 베드로에게 경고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또 마지막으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베드로에게 한 번 더 부탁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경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경고의 말씀만 하신 것은 아닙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위해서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였노라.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할 줄 알고 예수님께서는 미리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시험 당할 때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다는 것입니다. 마귀는 항상 우리의 옛사람을 가지고 우리를 시험합니다. 네가 예수 믿기 전에 이래 이래 죄를 지었잖아. 너는 구제불능이야. 너는 어쩔 수가 없어. 마귀는 이렇게 항상 우리의 옛사람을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는 것입니다. 과거의 일로 인해서 나를 괴롭히고 내가 죄책감을 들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이 마귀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옛사람은 십자가와 함께 못 박혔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죽었습니다.
우리 안에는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죄의 세력을 멸하시고 마귀의 세력을 멸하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의 그 시험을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암이, 이, 이 암이라는 이 병이 자리를 잡는 데는 십 년 내지 십오 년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암을 발견했을 때는 이미 십 년이나 십오 년 전부터 그 암이 내 몸 안에 자리를 잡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큰 병이라는 것은 갑자기 나타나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병이 모여서 내 몸에 신호를 보냈지만 내가 그것을 알아듣지 못하고 그 작은 병이 모여서 큰 병이 되듯이 우리를 무너뜨리는 큰 죄라는 것은 없어요. 작은 죄가 모여서 큰 죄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단번에 무너뜨리는 큰 죄라는 것은 없습니다. 작은 죄가 모이고 모여서 큰 죄가 되어서 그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번 주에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을 들었죠. 서울시장을 지녔던, 서울시장을 팔 년간이나 지녔던 서울시장이 갑자기 그렇게 자살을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이 서울시장 이 사람이 누구입니까? 그 옛날 서울대 교수와 우교수 그 우조교라는 그 사람과의 그 성희롱 사건을 변호했던 그 유명한 어, 변호사를 했던 사람이 바로 박원순 시장이 아닙니까? 이 박원순 시장은 그 서울대 교수와 그 조교와의 그런 성희롱 사건에서 어, 유죄를 이끌어냈던 아주 유명한 그런 어, 변호사입니다. 그리고 이 어, 서울시장, 이 박원순 시장은 여성 인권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했던 그런 여성 인권 운동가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번에 성추행 사건에 연루되어서 그 사건 때문에 자살을 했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한 그런 사건입니다. 자기가 그만큼 여성들의 그런 인권을 보호하고 여성들의 그런 어, 인권을 존중해주는 그런 사람인데 그 사람이 어떻게 전직 비서와 사이에 그런 어, 성추행에 연루가 되어서 그 사람이 그런 사건으로 자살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작은 죄, 작은 죄가 모여서 그 사람을 무너뜨려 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 내가 뭐 이런 이런 조그만 죄는 괜찮겠지, 이 정도 죄는 내가 지어도 괜찮겠지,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의 믿음을 후퇴시키는 조그만 작은 죄도 우리는 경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을 보면은 나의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내 믿음이 후퇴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로 인하여 이, 이 코로나가 장기화될 것이라고, 아마 오래 갈 것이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내가 필요한 어, 그런 시기입니다. 믿음과 인내가 필요한 그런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우리가 믿음을 붙잡아야 합니다. 어려울 때 나의 믿음이 더욱더 성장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후퇴, 후퇴를 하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사람마다 당하는 시련은 다 공통적인 시련이다. 또한 그 사람의 능력 이상으로 사람이 감당하지 못할 정도의 그런 시련은 내가 주지 않는다. 그리고 너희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내가 반드시 피할 길과 벗어날 길을 너희에게 마련해 놓았다. 그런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드시기 바랍니다. 이 코로나가 장기화됨으로써 우리가 더욱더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어제 어, 뉴스에 보니까 이런 사건이 있더라고요. 미국에서 일어난 사건인데요. 미국 사람들은 코로나를 겁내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마스크도 쓰지 않고 이 젊은 사람들이, 미국의 젊은 사람들이 코로나 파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가 마스크도 전혀 쓰지 않고 모여서 누가 코로나에 감염되는지 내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젊은 남자가 코로나에 감염되었다고 합니다. 무증상인데 감염되어서 사흘 만에 죽었다고 합니다. 호흡곤란으로. 여러분, 우리가 이 코로나를 방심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방심한다는 것은 일종의 교만인 거죠. 내가 설마 걸리겠나? 여러분, 그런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그 윗절을 십이 절을 보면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박원순 시장이 그렇잖아요. 자기는 여성 인권 운동가이기 때문에 자기가 그런 성추행 사건에 연루된다는 것은 상상도 못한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그 죄로 말미암아 자기의 인생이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다잡아야 할 때입니다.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인내하는 힘을 우리가 가져야 합니다. 믿음과 인내, 이것을 통해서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세워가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내가 이기지 못할 시련은 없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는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기 때문에 내가 이기지 못할 시련은 없다. 그런 어, 결단을 하시고 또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어려움이 와도 능히 이겨내고 감당할 수 있는 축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약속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믿음과 인내가 필요한 이러한 어려운 시기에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인내를 통하여 더욱더 부족함이 없는 믿음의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닥쳐오는 어떠한 어려움도, 질병도, 직장의 어려움도, 물질의 어려움도, 어떤 시련도 우리가 감당치 못할 시련은 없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또한 우리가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께서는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는 우리 화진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